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다른 세상의 기적입니다. 식초로 점을 뺀다, 사과식초로 기미, 잡티, 검버섯 점을 뺀다, 대박 사건인 거죠. 어제 제가 체험 영상을 올린다고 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없어진 거, 붉은 반점도 보이시죠? 여기도 없어진 거, 여기도 붉은 반점 보이시죠? 얇고 까칠까칠합니다. 지금 아침에 아무 생각 없이 씻고 나니, 씻고 나서 보니 얕은 기미 하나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떨어져 나간 거죠. 오후에 일을 하다가 보니까 또 없어져 버렸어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없어진 거, 여기 얕게 없어진 거. 피부가 붉은 반점이 생기고 얇고 얕고 희미한 기미가 없어졌습니다. 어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대기 조절, 점도 조절이 관건입니다. 이것만 잘해도, 반죽도 잘해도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과 식초 중에 두 배로 식초라는 게 있습니다. 그 식초를 하시면 되고, 다시 못 본 분, 못 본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하시면 됩니다. 사과 식초 세 스푼, 밀가루 한 스푼을 섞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커피 스푼보다 조금 더 큰 스푼을 사용하겠습니다. 이게 없으시면은 그냥 어른 숟가락, 밥 먹는 숟가락을 한 스푼에 식초 한 스푼에 밀가루 반 스푼을 섞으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밀가루는 한 스푼. 진짜 반죽이 정말 중요합니다. 반죽이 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너무 걸쭉하셔도 안 되고, 너무 돼서도 안 되고, 너무 찰져도 안 됩니다. 이 점도 맞추, 맞추면은, 점도만 잘 맞추면은, 대기만 좀 잘 맞추시면은 효과가 두 배가 될 겁니다. 두 배가. 자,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대기를 하시면 됩니다. 걸쭉한데 덜 걸쭉해요. 약간 흐를 정도로. 찰진데도 많이 묽지도 않습니다. 이 정도로.
절대 대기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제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쑤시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제 했던데 한번 더 하겠습니다. 지금 바르는데 어제 했어서 그런가, 와, 어제보다 더 많이 새하고 따갑습니다. 정말 화끈거리는데요. 정말 어제보다 두세 배, 세네 배 정도 더 화끈거리고 쎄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대기 정리, 대기 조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두 배의 식초는 산성분이 높습니다. 일반 식초는 산도가 육에서 칠 퍼센트인데 두 배 식초 이거는 산도가 십삼에서 십사 퍼센트입니다. 아주 센 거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경험으로 두 시간 동안 굳게 두지 마시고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두시고 떼어내시든지 씻어내시면 됩니다. 왜? 산도가 강하니까. 강하면은 피부를, 피부를 태우는데 더 깊게 태웁니다. 그러면은 너무 오랜 시간 놔두면은 살을 깊이 파겠죠. 예? 그러면 나중에 재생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여튼 모든 게 다 오래 걸립니다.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은 피부도 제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을 왜 얘기했냐면은 경험을 얘기하는 겁니다. 피부를 덜 상하게 하고 상처 깊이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래 두시면은 깊이를 파고듭니다. 그러면 아무는데 시간도 더 길어질 것이고 상처도 더 깊습니다. 제 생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가볍게 자주 하는 것이 피부를 더 상하게 하고 한 커플씩 한 커플씩 벗겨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으니까 선택은 본인들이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본인들 몫입니다. 매일 저녁마다 주무시기 전에 시술하고 나서 떼어내시고 후시딘이나 마데카솔을 바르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항상 촉촉하게 시술한 부분은 촉촉하게 두셔야 합니다. 이것도 사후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날에 출근하시때는 잊지 마시고 보습제나 선크림을 충분히 바르시고 출근하십시오. 꼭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시술은 꼭 밤에 하셔야 됩니다. 주무시기 전에. 참고로 여러분 얼굴에도 하셔도 됩니다. 얼굴에는 제 경험으로 얼굴에는 한 시간 정도만 하시고 굳게 놔두고 씻어내시고 자주 저녁마다 자주 하시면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자주 하시면은 분명히 떼어져 떨어져 나갑니다. 자신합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급할 게 없지 않습니까? 여지껏도 살았는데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시간을 두고 하십시오. 그래야 피부가 덜 상하고 아무런데 시간이 짧게 걸립니다. 피부도 깨끗하게 마무리될 것이고. 여러분, 오늘도 제가 두 번째 시간으로 식초로 점을 뺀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주, 여러분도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너무 화끈거립니다. 너무. 벌써 지금 밀가루 윗부분은 굳었습니다. 속은 아직 굳지 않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두지 마십시오. 피부 상처가 덜 합니다. 상처가 덜 나고 빼는 게 안 낫습니까? 맞죠? 그 대신 좀 자주 해야 될 것입니다. 진짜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 참고로 사람마다 피부 조직이 다르니 안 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을 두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 되면 또 하십시오. 분명히 될 것입니다. 뭐든지 급하면 체합니다. 그렇게 천천히 시간을 두고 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효과 보시기 바랍니다.